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어리고 있어야 돼. 아, 맞아, 머리색이 좀 빠졌죠? 지금 필터가 좀 씌워져 있어서 모르겠는데 이게 색깔이 여기 바꿀 수 있나? 원래는 이거예요. 이 색이에요. 약간 민트색이죠? 여기가 초코색이니까 이제 민트 초코예요. 제가 민초 다니거든요? <laughs> 저 민트 초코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마음에 듭니다. 자, 그럼 다시 필터를 씌우고, 필터 뭐가 낫지? 전 이게 제일 나은 것 같긴 하거든요. 이게 낫나? 이게 낫나? 이게 낫나? 이 약간 좀 쿨톤? 이게 약간 뭔 톤인지 모르겠는데, 요거 괜찮네. 이게 요거 여기 약간 좀 머리색이 약간 푸르스름하게 보이죠? 제 피아노 이거 안 칠 거예요. 못 쳐요! 못 쳐요, 못 쳐요. 지금 쿠키 먹고 있다고? 맛있겠다. 여러분들 밥 먹고 바로 주무시면 안 됩니다. 역류성 식도염 걸려요. 맞나? 그거 걸려요. 그래서 먹고 바로 자면 안 되는데, 요즘 음식만 먹으면 졸려가지고 아주 죽겠어요, 그냥. 아, 맞다. 뭐야? 콤부차. 여러분들, 콤부차 레몬맛 제가 못 샀어요. 여러분들 너무 빠르신 거 아닙니까? 제가 그거 두 팩밖에 못 샀거든요. 여러분들이 품절시켜가지고. <laughs> 제가 레몬맛 못 먹었어요. 레몬맛 맛있는데. 근데 맛있죠, 그거? 그거 괜찮다니까요, 그거. 결론은 그냥 아미가 최고다. 아미가 최고예요. 역시 우리 아미. 정국아 입맛 없으면 여기로 던져 받아 먹을까? 뭘 또 받아주세요. 어떻게 던져요? 음식 던지는 거 아닙니다.
아, 맞아. 갑자기 어제 그 병, 그 브릿지 써놓은 거, 그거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뭐 들려주려다가 계속 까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녹음한 게 딱 생각나서 그냥 잠들기 전에 그냥 이거 그냥 올리고 잘까? 아미들 좋아해주겠지? 그래가지고 그냥 올리고 잤어요. 괜찮죠? 아, 그게 안 돼가지고 아쉽네. 응? 아쉬워요. 사인 학업을 하고 싶은데 침대에서 나오긴 너무 게으르다. 저도 게을러요. 저도 게으른데 그냥 하는 거죠. 뭔가 정말 제대로 된 거 하나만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. 뭔가 난 이거는 무조건 할 거야. 이거는 나의 길이야. 약간 이런 거. 저는 뭐 딴 거 모르겠어요. 근데 저는 그냥 무대하고 노래하고 춤추고 약간 이런 게 저의 이 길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죽어라 하는 거죠. <clears throat> 저도 나머지는 게을러요. 뭐 아까 말했잖아요. 밥 먹고 졸려가지고 막.
야!
허! 무모드 바꿔야 되겠다.
야!
허! 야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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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호. <laughs> 저 폰 깨져가지고 테이프 붙이고. 요즘 가장 좋아하는 음식? 저는 저 웬만한 거 다 잘 먹어서 딱히 막 좋아하는, 그러니까 딱히 거르는 음식이 없어요. 일찍 일어나는 법 알려줘. 제발 좀 알려주세요, 저한테. 제발 좀 알려주세요. 저도 일찍 일어나고 싶습니다. 초점 눈치 챙겨라 머선129. 아, 이게 또 유행하는 말인가 보네요. 129? 머선 129. 귀걸이 왜 한쪽만 꼈냐고요? 아이고, 막혔어요, 여기가.
막혀가지고 더 이상 낄 수가 없어요. 원래 확장을 했었는데 제가 여기 상처가 났었거든요. 근데 막혔어요. 상처가 아물면서 살이 붙어버렸어요. 아, 여러분들 정말 죄송한데요. 제가 올 때 커피를 좀 마셨걸랑요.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Can I go to restroom? I'll come back quickly. Okay? Okay. <laughs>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요, 여러분들. 아우, 너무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. 죄송해요, 여러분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Yes, yes. Thank you, thank you. 화장실, 화장실.
A few moments later.
여러분 반갑습니다. 돌아왔습니다. 오빠 시원해요? 시원합니다. <laughs> 오늘의 TMI. 오늘의 TMI. 지민이 형이 먹던 컵라면을 한 입 뺏어 먹었다. 한 곡 짓는데 얼마나 시간이 필요한가? 한 곡을 만드는데 얼마나 시간이 필요하냐고요? 그 곡마다 다른 것 같은데 진짜 엄청 오래 걸리는 것도 있고 쭈쭈쭈쭈쭈쭈쭈쭈쭈 나오는 것도 있고. 짜자잔! 초점이 맞지요? 맞지요, 맞지요? <clears throat> 오빠도 중학교 첫 반장 됐어요. 축하합니다. 전 반장 한 번도 못 해봤어요. 우리 이렇게 밤새 놀자고? 지금은 몇 시? 6시. 10분 했어요? 10분 했다고? 에이, 너무 오래 했나? 여러분들 이제 약간 좀 지겹죠? 제가 그냥 소통을 하러 왔는데, 그냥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냥 건강 잘 챙기시라. 그리고 우리 아미들 너무 고맙다. 아미가 짱이다. 이 얘기 하러 왔거든요. 그냥 얼굴도 이렇게 비출 겸. 요즘 뭐 배우냐고요? 요즘 뭐 운동하고 있죠. 운동하고 혼자서 노래 연습하고 계속 연구하고 있어요. 저의 보컬 티처들은 이 영상에 있습니다. 영상 찾아보면서 공부하거든요. 여러분들 갈까요? <laughs> 나 뭐 얼마나 했니? 자, 갑자기 종료. 안녕. <laughs> 안녕. 바이바이. See you soon. 아유, 갑니다. 예, 예. 들어가세요. 네.